와, 바깥에 서리가 내렸다.
음, 어, 온도계 보니까 영도네. 영도면 뭐 서리 내릴만 하지.
음, 잘 때 추운지 몰라서 영도까지 내려왔는지 몰랐네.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가 보다. 라벤더 꽃이 없어요.
저 햇빛 있는 부분이
와, 각도가 장난 아니에요. 엄청 가팔라요.
아, 여보 너무 힘들었어. 저기, 어.
힘들었죠. 내려가는 거 이 길로 가면 우리 미끄러질 가능성도 있고.
어, 그럼 다른 길로 가야겠다. 벌써 저기에는 시월 이십오일인데 눈이 많이 내렸네.
음, 음, 음.
핸드폰으로 영상이 안 담기네. 이게 너무 예, 멋지고 예쁜데.
이거 눈으로만 봐야 돼.
눈으로. 라벤더 공원인데 라벤더는 없어요. 시월 이십오일이라.
라벤더 없는 라벤더 공원 왔어요. 그래도 멋진 설산 전망대에서 보고 내려갑니다. 각도가 가파르네요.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
미끄러워요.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겠어요.
우동 맛이 어때?
음.
좋아.
고기 양이 엄청 많아요. 양이 밥도 많고. 제일식당에서
이거랑 라벤더, 어, 한국인이라고 선물 주셨어요.
한국인 선물.
일 인당 한 개씩.
음, 구름인지 눈인지 구분이 안 되네. 방송국에서도 촬영하네요.
와, 이런 색깔은 어떻게 나오지?
음, 아까 그 설명을 보니까 그 상류 부분에서 알루미늄 성분이 있는 물이 흘러 들어와서 만들어진 거래, 색깔이.
음, 신기하다. 진짜 신비롭네.
미리 다 알아보고 왔지 그래.
자개탑 전망대에 왔어요. 전망대. 음, 마을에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네, 그죠. 전부, 음, 전부 다 특징도 개성이 있고,
음, 한 집에, 음,
지붕 색깔도 다 다르고,
음. 근데 중간중간 붉은 지붕이 있어가지고 더, 음, 저 멀리 설산이 잘 보이는 곳인데 표현이 안 되네요.
음, 포인트를 주고, 그죠.